올해의 공동유무념 절대 감사와 일심 공부를 신앙과 수행으로 함께 해가야겠지만 저는 일심 공부에 우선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온전한 치사를 하여 지혜로운 삶을 살고자 하는 염원에 일심 공부가 꼭 필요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좌선을 할 때 가끔씩 느껴지는 맑은 기운이 좋아서 일상에서 그런 상태를 지속적으로 유지하자면 무시선을 해야 하는 것이고 그 길이 곧 일심 공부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하다 보니까 할수록 잘 되는 것이 아니고 점점 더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일심의 상태에 대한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의문을 가지고 공부해야 한다는 말씀에 힘입어서 생활 속에서 생기는 소소한 일심거리를 연마하는 노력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생활 속에서 이런 질문이 풀리지 않을 때는 교감님께 문답 감정을 받곤 합니다. 교감님께 문답 감정을 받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알고자 하는 욕구가 용기를 내게 해줍니다. 저는 그동안 수요 마음톡에서 같이 공부를 하고 있어서 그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었고 정기일기를 통해 지면으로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교감님께 얻은 답으로 방향을 잡고 해나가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문답 감정을 얻은 말씀들은 개인 가해 받은 것 같은 소득이 있습니다. 교감님께서 일심이란 일어나는 감정을 바라보며 간주하라 하셨고 한때는 한가할 때는 너그러운 감정, 힘들 때는 화나는 감정, 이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일 뿐이니 그 감정에 깨어있으면 그 깨어있는 마음이 일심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깨어있으라는 것에 유념하는 일심 공부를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깨어있으면 경계에 끌리지 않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해피 엔딩된 일화를 하나만 소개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딸 부부와 손자 모두 데리고 일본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물론 여행은 즐겁게 잘 하고 왔는데 공항에 귀국해서 공항에 도착하는 시간이 저녁 7시여서 저녁을 공항에서 간단히 먹고 가자고 했는데 남편이 공항에는 먹을 것도 별로 없고 차가 막히니까 집으로 먼저 가자고 했습니다.
딸은 배고프다고 했고 집에까지 가자면 1시간도 넘게 걸릴 거라 망설였는데 남편이 서둘러 앞장을 서니 모두 따라서 집을 향했습니다. 저는 집에서 밥을 해먹기 곤란한 상황이고 식당 문은 닫혔을 것 같아서 걱정이 되니까 우기는 남편 때문에 진심이 올라오려고 했지만 제 마음의 경계임을 알아차리고 마음을 잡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좁은 차 안에서 딸은 배고프다고 투덜대고 차가 막히니 손자는 보채고 그렇게 집 동네에 도착하니 8시가 훨씬 넘었고 식당 문은 오픈을 했어도 마지막 주문 시간이 지났다고 거절하는 것이 여러 곳 나오자 남편은 그제서야 당황했는지 여기저기 전화하며 식당을 물어서 겨우 술을 파는 고깃집에서 식사를 할 수 있게 되었고 배가 고팠던 저희들은 맛있게 잘 먹는 것으로 일은 끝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가 깨어있는 마음이 아니었으면 남편의 우김에 대한 미운 마음, 화나는 마음이 진도를 많이 뺐을 것입니다. 그래서 투덜대는 딸과 맞장구 치는 어리석음도 충분히 있었을 테고 집에 가서 바삐 밥을 해야 하는 사태의 걱정에 끌려다니며 마음을 요란하게 했을 텐데 깨어 있었기에 딸을 투정에 동조하지 않았고 듣기만 하면서 칭얼대는 손자를 돌보는 일에 집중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지 않으니 남편을 미워하는 마음까지 나가지 않았던 것이고 마음의 뒤끝이 남지 않아 그 일로 남편과 시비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이 훈련의 효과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깨어있으면 경계에 멈추게 되고 마음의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되니까 어리석음을 돌려 지혜를 나투게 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또 일심은 잡념을 제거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깨어있어야만 잡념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깨어있을 때 자신을 들여다보면 너무 어리석은 마음도 많고 치사한 마음도 들고 그런 것들이 많이 느껴져서 실망이 됩니다. 그래도 그 덕에 참회의 기회가 되니 감사로 돌리고 있습니다. 항상 자신을 들여다볼 때 잡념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잡념이란 거의 분별 주착하는 마음이거나 필요치 않은 걱정이라는 것을 알아서 이런 잡념을 내려놓는 노력으로 잡념이 일어날 때 염불하는 유무념으로 염불하기를 하며 정기일기, 상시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 하나하나에 집중하며 그 일 그 일에 일심을 모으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작은 일에도 매이고 이렇게 저렇게 헤매면서 하고 있지만 염불 일성에 더 공들이고 자선 시간을 늘려가면서 일심의 힘을 키우려 합니다. 일심을 키우는 목적이 육근 동작의 바른 행을 나타내기 위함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며 계속해가면서 일심 공부와 함께 절대감사도 화두로 삼고 알아가도록 노력하고 또 아는 것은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신앙과 수행을 깊이 하면 일원의 체성에 합일되고 위력을 얻고 복과 지혜가 족족하다고 하셨으니, 그리고 수행이란 천각 만각 수없이 깨는 것이고 시머리 솟는 건 연마하고 확인하고 내 것을 만들어 수중하는 것이라고 하셨으니 계속 수행하면서 연마해서 내 것을 만들어 수중토록까지 정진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교리 실참담을 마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서마산 교당을 다니며 경남 마음공부대학에서 지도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원선입니다. 종호사님 모시고 이 자리에 서니까 많이 떨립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저는 2002년 성주훈련원에서 하는 교사 마음공부 연수를 통해서 마음공부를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연수 후 마음공부 모임에 참여하며 나중에 결혼을 하면 마음 공부하는 사람과 결혼하면 좋겠다는 바람이 생겼습니다. 그 후 마음 공부 모임에 참여한 교무님과 인연이 되어서 정토가 되었습니다. 결혼할 때 원불교 정토의 삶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지만 쉽지 않을 거라는 짐작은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남편이 마음 공부하는 사람이니 괜찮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었습니다. <laughs> 결혼 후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을 키웠지만 정작 저의 마음을 돌보지 못하다 보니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사는 것 같아서 원망 생활을 하는 줄도 모르고 원망 생활을 하며 살았습니다. 결혼 전 그 마음 공부 연수에 참여하면서 느꼈던 마음의 여유로움을 너무나 찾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공부하러 갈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또 정토로서 저의 사실적인 마음을 일기로 기재해서 문답 감정을 얻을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정토는 다른 교도들의 모범이 되어야 하는데 남편 교무에 관한 이야기를 다른 공부인들에게 한다는 것이 남편 교무를 깎아내리는 행동으로 여겨져 저의 마음을 드러내놓고 공부하는 게 많이 주저되었습니다. 많이 망설이다 지도인에게 문답 감정을 얻었는데 그때 지도인께서 교무 위에도 있지 말고 교무 아래에도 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정토는 이래야 한다는 전제로 주저하며 배울 줄 모르는 원선이를 잘 배우는 원선으로서 공부할 수 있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묻어두었던 남편 경계로 있어진 저의 사실적인 마음을 드러내놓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 교무의 본인은 아니지만 나만 혼자 애쓰고 산다는 억울함이 많았는데 그 억울함을 공부하였더니 남편 교무도 주어진 상황에서 우리 가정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했다는 것이 알아졌습니다. 남편 교무에 대한 고마움이 가슴 깊이 느껴지고 진정으로 참여하는 마음이 났습니다. 셋째가 돌이 될 무렵 경남교구청에서 마음공부대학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마음공부대학에는 주로 같이 공부하는 도반의 차를 타고 아이들과 함께 갔는데 도반과 같이 가지 못할 때는 아이들을 데리고 버스를 타고 갔습니다. 아이들은 버스를 타고 간다는 게 마냥 신이 났지만 돌쟁이를 업고 아이 둘을 데리고 버스를 타고 경남교구청까지 가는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경남 마음공부대학에 가서 정정 강의를 듣고 단별 문답 감정 시간을 통해 내 마음을 바라보는 공부를 하고 집으로 돌아갈 때면 공부하러 올 때보다 오히려 더 힘이 났습니다. 마음공부대학에 가면 아이들은 온 강의실을 돌아다니며 놀았습니다. 강의를 듣는 공부인들에게 방해가 될까봐 조심스러운 마음이 컸는데 엄마 따라 공부하러 왔다며 많이 이뻐해 주셨습니다. 강의 도중에 아이들 챙기고 밖으로 데리고 나가야 할 때가 자주 있어서 저는 주로 강의실 맨 뒤에 서서 강의를 들었습니다. 하루는 아이가 울어서 업고 재우느라 강의실 문 밖에 서 있었습니다. 유리문 밖에서는 지도인의 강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데 그날은 유리문 틈으로 강의하시는 소리가 들려서 저도 모르게 고개를 문틈에 바짝 붙이고 아이를 업고 들었습니다.
강의를 듣고 싶은 마음이 크니 문틈으로라도 정전을 삶에서 응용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아이들 보며 왔다 갔다 하느라 제대로 듣지 못했던 저에게는 이날처럼 조금씩 귀에 들어오는 강의 내용이 너무 소중했습니다. 꾸준히 다니다 보니 정전의 내용을 제 삶에 응용해보며 내 마음을 바라보는 게 이런 거구나 알아가는 기쁨이 커졌습니다. 금요일이면 공부 후 남편 교무와 정전에 대해 문답감정 해우를 얻어가는 즐거움도 있었습니다. 금요일마다 퇴근 후 아이들을 데리고 경남 마음공부대학에 가서 공부하는 것이 버거울 때도 많았지만 경남 마음공부대학이 시작된 후 10년 동안 한 학기도 빠지지 않고 참여했습니다. 쉬지 않고 참여한 나의 원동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지자본이의 강령 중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배울 것을 구할 때는 오직 구하는 사람의 목적만 바라자는 것이니라가 떠오릅니다. 처음에는 제가 살기 위해 마음 공부를 시작했지만 공부하면 할수록 이 공부가 저를 살리고 저의 가정과 직장을 살렸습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해야겠다는 신이 세워졌습니다. 저에게 마음공부대학 10년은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라도 내가 배우고자 하면 어떠한 처지에서도 공부할 수 있음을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10년을 되돌아보니 가정에서는 아이가 아플 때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답답하고 혹시나 아이가 잘못될까 봐 불안한 마음을 공부하며 원래는 없건만은 경계 따라 묘하게 있어진 나의 마음 작용을 바라보고 원래 불안하다 편안하다는 분별이 없는 자리에 대조하는 공부로 제 마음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직장에서는 잘못된 일은 모두 교사 탓이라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학부모 경계로 진하게 공부하면서 학생을 잘 가르치려는 교사 원선의 억울한 마음과 내 아이가 걱정되는 그 학부모의 마음을 진리로 신앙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정과 직장에서 여러 경계로 있어지는 저의 마음을 대소유무로 바라보는 공부를 통해서 정신의 세력이 확장되었고 저의 낙원이 넓어졌습니다.
얼마 전 장애 학생의 학부모가 선생님은 우리 아이를 품어줄 수 없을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3월부터 돌발 행동을 하는 아이로 인해 저도 매우 힘들었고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학부모 상담 때 작년과 달라진 아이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학부모님께서는 안 그래도 아이가 사춘기인지 집에서도 안 하는 행동을 많이 한다고 하셨습니다. 혹시나 아이의 그런 부정적인 모습만 전달이 될까 주의하면서 학부모님과 상담을 했고 다행히 학부모님께서도 말이 통하는 듯해서 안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그 학부모님께서 담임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너무 안 좋게만 본다면 다른 학교에 전학 상담을 가고 교육청에도 민원을 넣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그 학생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했는데 저의 애씀은 몰라주고 저를 이상한 교사라고 욕을 했다는 말을 전해 들었을 때 그 학부모에게 서운하고 화도 나고 너무 억울했습니다. 이 경계로 있어진 저의 마음을 지도인에게 문답 감정을 얻으며 학생이 웃으면서 싫어요, 안 해요라는 말에 민감한 저를 만날 수 있었고 저의 진심이 외면당하고 학부모와 불통하는 경계로 있어진 저의 마음을 바라보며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소통은 좋은 것, 불통은 안 좋은 것이 아니라 둘 다 진리이며 불통을 통해 배울 줄 모르는 원선이를 잘 배우는 원선으로서 돌리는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마음을 챙겨서 학부모님과 상담을 했고 장애를 가진 아이의 갑작스러운 변화로 많이 불안한 학부모의 마음을 깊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 학부모님께서 그때 전학 갔으면 어쩔 뻔했는지 아찔하다며 저의 교육 방식을 전적으로 믿고 응원해 주십니다. 제가 마음을 공부하니 학교 아이들에게도 용심법으로 잘 가르칠 수 있게 되었고 또 주변의 인연들에게도 자연스럽게 마음 공부를 안내하게 되었고 그들이 마음의 힘을 얻어 가는 모습을 볼 때는 매우 기뻤습니다. 저는 앞으로 자신의 마음을 공부하며 마음의 자유를 얻고자 하는 이들이 잘 배울 수 있도록 배움의 길을 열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집에서 새 아이들과 직장에서 학부모님과 아이들과 만나며 교당과 경남마음공부대학에서 지도인으로서 저의 힘 미치는 대로 잘 배우는 공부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감상담의 주제를 제가 발표드리겠습니다. 이겁니다. 고진영님, 옳게 썼습니까? 아닙니까? 명산님, 옳게 썼습니까? 명산. 틀렸습니까? 아, 예. 선철님은 안 오셨나? 요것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준비 많이 했죠? 예, 사은 중에서 동포은 중에서는 저는 사람과 사람 간의 은혜가 가장 저한테 쉽게 와닿고 쉽게 느끼고 그렇습니다. 실제 사은, 동포는 민물곤충 없는 게 없지만 그래도 사람과 사람끼리의 관계에서 은혜를 쉽게 느낄 수 있죠. 그 기원전 한 384년 전에 로마 사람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 이랬죠. 그것을 절감하는 사람은 잘 없지만 일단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시작에서부터 열반할 때까지 그 관계는 계속 이어집니다. 근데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좋게 하는 것을 사회성이 있다 그래요. 사회성이 있다. 다루에는 사회성이 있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조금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쓴 이거는 사회성을 잘하는, 사회성이 좋다는 말을 듣기 위해서는 이것이 참 유리하다 이런 뜻입니다. 제일 먼저 아까 저기 원종이 맛배기가 귀가 아니고 키가 아니냐 뭐 이렇게 막 얘기하시는데, 요것은 맛, 이거는 뭐냐 그러면 맞장구 할 때 맛입니다. 사람끼리 대화할 때 자기하고 안 맞으면 아니야 이렇게 먼저 말하는, 습관적으로 하는 분도 계세요. 제 친구 중에 하나는 여름에는 수박이 제일 좋아. 그러면 아니야 이것도 먼저 합니다. 그 아니야는 맞잖아요. 그 사람이 수박 좋아하면 아 그런가? 나는 참외인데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아니야. 아니야라는 말은 언제 쓸 수 있나 그러면 1 더하기 1은 3이다. 그럴 때 아니야. 수학적인 얘기할 때. 그 외에는 아니야라는 말은 그렇게 많이 사용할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맛배기의 맞자는 맞장구입니다. 우리 그 법동지들끼리도 얘기할 때, 아, 나한테 이런 애로사항이 있다 그러면, 맞아. 이렇게 좋은데, 그건 참아내야지, 뭐, 이렇게. 그래서 맞장구 치는 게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분도 계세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지내면서 내 주변 지인들, 사람들끼리는 맞아 하고 맞장구 치주는 것. 지금 제 얘기를 들으면서 맞아 이렇게 해주시는 분 박수 쳐도 그것도 맞장구예요. 그 다음에는 맛배기, 배를 베품에 배입니다. 베풀어주는 것. 어떤 사람이 아주 그 사업을 하다 노상 실패하고 사업이 안 되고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석가모니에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왜 저는 이렇게 못 살고 이렇게 빈약합니까? 하니까 부처님이 베푸는 것을 많이 해줘야 그래야 나한테 오는 게 있지. 부처님, 죄송하지만 저는 재물이랑 아무것도 베풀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있다. 7가지나 있다. 당신에게는. 그러면서 얘기한 것이 제일 먼저 화안시, 빙그레 웃는 얼굴, 화안시. 그 다음에 안시, 부드러운 눈길, 눈 안자도 눈으로 부드럽게 보는 것. 그 다음에 신시, 몸으로 불필요한 사람 해주고 하는 그걸 몸을 신시고, 그 다음에 심시, 마음으로 측은지심 또는 뭐 여러 가지 해서 상대방을 또 보살펴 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안시가 있습니다. 안시. 눈으로, 아까 했습니까? 안시? 아, 언시입니다. 그거는 말씀으로, 말로서 그 사람에게 상처를 다듬어주고 보듬어주고, 그게 언시입니다. 그 다음에는 상좌시라는 게 있어요. 내 자리를 나보다 더 불편한 사람에게 양보해 줄 수 있는 것. 그건 돈 없어도 되잖아요. 그 다음에가 방사시 또는 학자에 따라서는 찰시라고 합니다. 찰. 관찰하되 찰자를 넣어가지고 상대방이 얼마나 마음이 아픈 데가 없는가, 이런 것을 면면히 보살펴주고 살펴주는 그 찰시. 그걸 보고 무재칠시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다들 다 알고 계시지만 저처럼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 필요 없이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해줄 수 있는 이것이 곧 베품입니다. 그래서 베푸는 것이 좀 있어야 나중에 찾아올 게 있죠. 그래서 우리 진리에 나오는 그 인과보응이라는 것이 뭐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 듭니다. 마지막으로는 귀입니다. 귀. 맛배의 귀의 귀.
나하고 같이 지내는 모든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자. 귀하게. 그 사람, 저 사람 좀 신다로 좀 생긴 게 좀 이상해, 못생겼어. 그렇게 보지 말고 내 안에 있는 것을 보고, 내 안이 완벽하고 내 안이 여유로워야 상대도 여유롭고, 여유로움이 있어야 아, 저 사람 귀한 줄 알아요. 귀하지 않은 사람이, 사람뿐만 아니고 모든 존재인 다 그래요. 귀하지 않는 게 있습니까? 귀한 겁니다. 그래서 귀하게 여겨야 나도 귀함을 받는다. 그래서 맛배 귀를 오늘 감상담으로 제가 주제를 삼았는데, 다루에는 그렇게 되려고 노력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고, 그래서 이제 우리 교도님들도 제 이 감상담에 이제 공감을 느끼시면 강추합니다. 강력히 추천. 이상 감상담 마칩니다. 감사합니다.